건설 프로젝트의 리스크 관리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첫째 날로 리스크란 무엇인가 라는 얘기를 하겠습니다. 아스팔트 포장공사를 하는 현장에서 만약에 내일 비가 올 것 같다 라는 상황을 들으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일 비 올 리스크가 있는데 라고 얘기를 하죠. 만약에 비가 올 게 거의 확실하다면 우리가 비 올 리스크가 있는데 라는 얘기보다는 내일 비가 올 것 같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자 라고 이러지 말자든지 결정을 해버리면 날씨가 맑다면 비 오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할 필요가 없겠죠. 그래서 리스크라는 거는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잘 모를 때 우리가 리스크라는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바로 리스크는 불확실한 사건일 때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고, 불확실하지 않으면 리스크라는 표현이 안 되는 거죠. 리스크는 어찌 보면 우리가 속해 있는 조직이라든지 우리가 하고 있는 일에서 항시 리스크, 불확실한 일들이 있어요. 그런 모든 불확실한 일들이 우리가 리스크라고 얘기를 하느냐. 아까 그 비가 올 것 같다는 그런 상황이 아스팔트 포장 현장이 아닌 일반 공사 현장이라면, 그리고 비가 오는 것에 대해서 크게 민감하지 않는 일을 하고 있다면 비가 올 것 같다는 그런 얘기들은 리스크라고 인식을 안 하는 거죠. 따라서 이 리스크라는 거는 어떤 사람한테는 불확실한 일이 리스크가 되지만 또 어떤 사람에게는 이 불확실한 일이 별로 중요하지 않는 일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나에게 중요한 상황일 때는 그것이 리스크라고 되는 거고, 쉽게 얘기해서 내가 원하는 거에 영향을 주는 불확실한 사건 또는 상황을 우리가 리스크라고 부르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프로젝트는 유일한 일을 수행한다고 우리가 얘기를 하기 때문에 리스크가 항시 있다고 보는 거죠. 여기서 유일한 일이라는 거는 영어로 유니크라고 해서 하나밖에 없는, 그래서 새로운 일을 하게 된다는 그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건설 프로젝트도 프로젝트 때문에 리스크가 있겠지만 건설 프로젝트는 여러 가지 요인 때문에 굉장히 더 많은 리스크가 존재를 합니다. 몇 가지 예를 좀 들어보면, 제일 첫째가 관여하는 이 stakeholder, 이해관계자가 굉장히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Stakeholder, 이해관계자는 프로젝트로부터 영향을 받거나 프로젝트에 영향을 주거나 또는 본인이 아, 내가 그런가고 생각하고 있는 단체나 개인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 사람들이 관여를 하고 참여를 하기 때문에 요구나 기대사항이 굉장히 다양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러한 요구나 기대가 서로 충돌이 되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발주자와 시공자, 많은 분야에서는 서로가 일치하겠지만 반드시 그렇지는 않죠. 그러다 보니까 크레임 이런 걸로 다투고 그런 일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원청사와 하청사의 관계도 발주자와 시공자의 사이의 좀 유사해요. 지역 주민들의 요구나 기대치가 원래 프로젝트의 scope 범위 아니라면 큰 문제가 없겠죠. 그런데 그들의 요구사항, 기대사항이 범위를 벗어난다면 추가적인 비용이나 여러 가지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는 겁니다. 스폰서나 발주자가 다수일 경우, 복수인 경우에는 그들이 원하는 목표, 그들이 추구하는 방향, 결정사항 이런 게 서로 충돌이 일어나기 때문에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했던 그 홍콩의 컨테이너 터미널 공사가 발주자가 셋이었어요. 그래서 서로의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의사결정이 서로 지연이 되고 굉장히 지연이 되고 결정을 내리는데도 우리가 상식적인 범위를 벗어나는 굉장히 불합리한 그런 결정을 내리는 등 여러 가지로 불편을 주었습니다. 우리 Gulf Railway 프로젝트가 있죠. 그 GCC 6개의 국가를 서로 연결하는 그러한 프로젝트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GCC Railway 프로젝트라고도 부릅니다. 자, 이거는 2018년 완성을 목표로 일을 시작했던 거예요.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지금은 2023년으로 수정이 됐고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2023년 완성이 거의 불가능해 보입니다. 물론 가장 큰 요인은 유가 하락에 따른 자원이 불충분해진 게 되겠지만 이 6개 국가가 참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각자 자기 나라의 포션은 자기들이 수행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서로의 이해관계가 같지 않아요. 자, 나는 일을 했는데 다른 나라가 만약에 철도 작업을 늦춘다면 나는 일찍 돈 들여서 해놓고 별로 효과가 없는 철도가 되는 거죠. 이 철도공사는 6개 나라가 서로 연결이 완전히 돼야만 효율성이 발현이 되는 거니까 그러기 전에는 큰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가 눈치를 보고 당신들 먼저 시작하면 내가 나중에 시작할게, 서로 이러고 있기 때문에 진행이 굉장히 지금 늦게 되고 있습니다. 거의 스톱되어 있는 상태죠. 이렇게 여러 발주자가 참여가 되면 문제를 많이 일으킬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건설 프로젝트는 일반적으로 계약에 의해서 우리가 많은 일을 하게 되는데요. 계약사항이라는 거는 우리한테 주는 제약사항이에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공기나 품질 수준 같은 거. 계약에는 없더라도 반드시 따라줘야 되는 관계 법령, 뭐 발파 작업이 있다든지 소방법 같은 데 관여가 되든지 도로교통법 뭐 이런 데 관계되든지 그런 거 전부 우리가 지켜줘야 될 법령들이죠. 현장 여건이 뭐 오지에 있다든지 또는 항만이 없는 국가, 내륙에 있는 국가의 프로젝트, 이건 굉장히 우리가 문제가 있습니다. 장비를 운반한다든지 자재를 운반한다든지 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따라오는 거죠. 작업 시간도 야간 작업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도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보통 입찰을 하기 위한 견적을 하고 올 때 우리가 많은 사항을 가정을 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해외 안 가본 지역들 입찰하고 이러는 거는 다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사전에 site survey도 하고 많은 걸 조사를 하지만 완벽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부분을 가정을 해서 돈을 만들고 공기를 산정해서 입찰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우리가 가정을 했던 여러 가지 사항, 뭐 하청사가 어떤 정도의 수준으로 할 수 있을까, 계약을 얼마나 준수를 잘해줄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 해외에 있는 현지에서 우리가 채용한 기능공들의 숙련도나 생산성, 또 그 나라의 작업 형태나 근로 관행 같은 것들, 이런 것이 우리가 가정했던 많은 상황과 좀 틀려지면 많은 문제가 생기는 거죠. 기후도 잘못 예측을 하고 뛰어들면 큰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수에즈 운하를 했던 사람이 레셉스라는 프랑스인이 이 수에즈 운하를 성공을 했던데요. 그 사람이 수에즈 운하를 성공을 하고 나서 유사한 게 또 있다. 그래서 파나마 운하를 많은 자금을 모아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 사람은 수에즈 운하나 파나마 운하 비슷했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런데 파나마 운하는 상황이 좀 틀렸습니다. 8개월간의 우기가 있었고 그 우기 동안에 여러 가지 모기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었죠. 근로자들이 많은 희생을 하게 됐고, 이 파나마 운하는 호수의 수위가 바다 수위보다도 한 26m 이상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관문식으로 바꿔야 됐고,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실패를 했던 겁니다. 가장 큰 게 잘못했던 예측이 바로 기후에 대한 잘못 판단을 했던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환율, 외국에서 공사를 하게 되면 우리가 쓰는 돈하고 틀린 돈을 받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 한국에 가져와서 그때의 환율에 따라서 우리가 예측했던 profit이 그대로 실행될지 안 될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환율 변동도 우리가 많은 가정을 해야 되는 거고 그에 대한 대처를 해야 되는 겁니다. 발주사의 태도나 관행도 영향을 많이 미치죠. 발주사의 태도나 관행을 대체로는 우리가 알지 못하고 계약을 하고 이러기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라크에 도로공사를 했을 때 그때 그 상황은 이라크가 이란하고 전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전쟁을 하고 있는 국가에서 도로공사, 고속도로공사에 그렇게 예산 배정도 많이 되지 않았을 뿐더러 거기에 참여하고 있는 발주처, 감독 이런 사람들이 공사의 진행, 빨리빨리 공사의 진행을 시키는 것에 대해서 별로 동기부여가 없었던 거죠. 빨리 현장이 끝나고 그러면 자기들은 전쟁터에 가야 되니까. 그래서 공사가 빨리 진행되지 않도록 여러 가지 방해를 했습니다. 자, 우리 입장으로는 공사 기간이 자꾸 지연이 되니까 delay 페널티 때문에 빨리 공사를 마쳐야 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장비를 더 동원하고 기능공을 더 동원을 하고 이랬던 거고, 발주처나 감독들은 빨리 이러면 안 되니까 그거를 일부러 제동을 걸고 그래서 어려움이 굉장히 따랐던 겁니다. 리스크라고 우리가 얘기를 할 때 보통 리스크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는 어떤 내한테 손해되는 일, 위협이 되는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로 이해를 해요. 그래 왔었죠. 그래서 우리가 사전적인 의미 또는 전통적인 관점에서의 리스크는 다가올 위협에 대해서만 고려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리스크 관리는 뭐 우리가 번역을 해서 쓴다면 위험관리, 위협관리, 손해관리 이렇게 번역을 해서 쭉 써왔죠. 그 이유가 바로 위협에 대해서만 리스크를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지만 불확실한 일이 우리한테 어떤 영향을 미치는 것은 우리에게 부정적인, 위협적인 일만 오는 것은 아니에요. 뭐 경우에 따라서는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도 불확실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공사 계약상 조기 준공을 해주면 보너스를 주겠다라는 규절이 있다면 우리는 잘 따져보고 보너스를 받을 수 있으면 당연히 돈을 더 투입을 하더라도 시도를 하겠죠. 말하자면 불확실한 일인데 잘 되면 우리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것도 바로 우리가 리스크라는 얘기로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은 뭐 발전소 공사나 화공 프로세스 프로젝트 같은 데서 많이 나타나는 거죠. 뭐 발전소 공사는 일찍 끝나면 전기 생산을 일찍 할 수 있으니까 그게 바로 돈이 되는 거고요. 화공 프로세스 프로젝트도 제품 생산이 일찍부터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바로 보너스 제도를 보너스를 주는 그런 규절이 많이 있습니다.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서 적극적으로 우리가 대처를 할 필요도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불확실한 일이라는 거는 우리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게 당연히 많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긍정적인 영향도 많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불확실성이라는 게 둘 다 영향을 모두 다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리스크는 둘 다를 포함하는 거예요. 그래서 긍정적 영향을 주는 리스크를 보고 우리가 기회, 영어로 opportunity라고 부르고요. 목표에 부정적 영향을 주는 리스크를 위협 또는 threat라고 부릅니다. 지금까지 한 이 얘기를 우리가 정리를 해서 도대체 리스크란 무엇인가 정의를 좀 내려보겠습니다. 리스크라고 하는 것은 발생하면 목표에 영향을 주는 불확실한 사건이다 라고 정의를 내릴 수 있고요. 그 중에서 목표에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리스크를 우리는 기회, opportunity라고 부르고요. 목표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리스크를 위협, threat라고 부릅니다. 리스크는 기회와 위협 둘 다를 얘기한다 라는 것을 도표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리스크는 목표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을 우리가 기회라고 하고요. 목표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는 것을 위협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리스크는 잘 나타나지 않아요. 잠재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잘 파악을 해서 기회는 잘 활용을 하고 위협은 거기에 대해서 잘 대처를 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는 보통 많은 경영자들이 리스크를 감수해야만 회사가 발전하고 혁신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기서 리스크를 감수하자 했을 때의 리스크는 겉으로 의미는 어떤 손해를 끼치는 그러한 일이 되겠지만 의미적으로 본다면 여기서의 리스크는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리스크 감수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